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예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. 영상 보시기 전에 누르셔도 됩니다. 그러게요. 오늘 천전 거미일지 천전 개미일지. 아. <laughs> 기대가 되네. 오늘은 좀 제대로 해야 되는데. 도지코인 분석 좀 해주세요. 도지코인은 그냥 그냥 개입니다. 개. <laughs> 아, 욕할 뻔했네. 어, 개자석입니다. 개자석. <laughs> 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것 같아요. 개응이라고 그냥 바로 얘기를 하려다가 어, 유튜브는 근데 욕설이 어떻게 제재를 하는지 모르겠네. 아무튼 뭐 그 정도 괜찮겠죠. 사실 그게 욕은 아니잖아요. 어, 어떻게 따지고 보면 정말 개의 새끼라는 소린데. 어. <laughs> 아, 아, 종목들을 좀 보고 있는데 오늘 오후에 대장주인가 현대바이오가? 야, 이거 그냥 바라만 보고 있다가 놓쳤네. 아, 뭐 들어갈 만한 종목이 없냐.
주문 접수 완료.
엘컴텍?
주문 접수 완료.
와우, 저랑 같은 거 보고 있네요. 저도 현대바이오 보고 있는데, 현대바이오는 아마 지금 주식하고 계시는 한 분들 중에 반 이상은 보고 있지 않을까 <laughs> 싶어요. 엘컴텍의 마지노선은 이십 원.
주문 접수 완료.
어어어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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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야야야야야야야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주문 접수 완료.
한 번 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
아니야, 오십 원.
주문 접수 완료.
가자. 후딱 먹고 나오자. 아, 근데 이 종목은 지금 시장가로 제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. 여기 십삼만 주, 예, 여기 걸려있죠. 엑스레이 십일만 주 걸려있는 거. 이거 그냥 무조건 이거는 현빈 원빈입니다. 이거 뚫어야 돼요. 가자. 십삼만 주, 십오만 주 뚫자. 샤르르 샤르. 아이, 어? 왜 쌓아놓지? 아이씨. 어, 한번 겁 준다 이거지. 프로그램에서 지금 엄청나게 팔고 있는데. 샤, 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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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르. 어? 이십만 주까지 쌓는다고? 잠깐만. <laughs> 한번 조정을 줄 것 같긴 한데, 음. 딱 그냥 오십 원 정도까지 빼지 않을까? 어. 잠깐만, 내가 얼마에 들어갔지? 칠십 원하고 구십 원에 들어갔구나. 아, 오십 원 체결 안 되나? 보통 이런 호가창 움직임은 한 방에 가는데, 뭐 찔끔찔끔 올라가는 게 아니라 스르륵 갈 때가 많거든요. 아, 근데 육백 원에 벽이 쌓여 있네요. 이거 뭐 이 지금 이 십삼만 주뿐만 아니라 아침부터 이때가 매물대가 제일 두껍네요. 여기서도 물렸고. 아, 갑자기 굼뜨네. 약간 채팅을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타이밍이네요 지금은.
네, 방송 송출이 원래 느립니다. 예. 뭐 유튜브뿐만 아니라요, 실제 티비 방송도 똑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뭐 시장가로 사고 팔고 할 때 여러분들 따라서 하시는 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. 저보다 삼십 초나 늦게 사고 팔고 하시는 거예요. 예, 절대 따라서 사고 팔고 하지 마시길 바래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, 오십 원 매수됐어요. 그대로 박아버리나? 이제 올라갈 때가 됐는데. 어, 그 다음은 한 이십 원은 걸어놔야겠다.
주문 접수 완료.
아, 이 마에 육백 원인데, 어, 저거를 뚫어줄 수 있을까? 삼전이요? 저 삼전을 태어나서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습니다. 아, 지금 갈 때가 됐는데 왜 안 움직이지? 아, 굼뜨네 지금 생각보다. 이제 곧 타이밍이 올 텐데. 담배 한 대 펴야겠네. 차분히 한번 기다려보죠. 아, 이거 이렇게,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, 이렇게 <laughs> 내리고 싶은데 느리다. 너무 느려. 아, 곧 결정 날 것 같네요. 근데 요즘에 개인들 돈이 전부 코인에 몰려가지고 코인 한 종목 거래량이 코스닥 전체 거래대금을 능가해버리죠. 요즘 그런 일들이 많아서 아, 공매도를 이기기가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. 그쵸. 아, 업비트만 떼돈 벌고 있죠. 아, 저 코인도 합니다. 예. 어제 새벽에 코인 아주 그냥 개폭락하던데. 아, 오히려 코인은요, 저는 뭐 막 이렇게 뭐 별로 안 보는 스타일이에요. 예, 그냥 넣어두고 그냥 공부만 합니다. 공부만. 예, 뭐 사고 팔고 이러지 않고 코인은 오히려 일희일비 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. 예. 오히려 코인으로 많이들 그렇게 하시는데 코인은 그냥 뭐 떨어져도 올라도 뭐, 예. <laughs> 거의 뭐 한 언젠간 열 배 슈팅 주겠지 하고 <laughs> 코인 그 맛에 하는 거 아닌가? <laughs> 코인 뭐 이십, 삼십 퍼센트 먹으려고 코인 하는 사람 있나? 예, 코인은 뭐 한 천 퍼센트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예. 칼 맞으면 다행이죠. 그 나라는 총을 가지고 있어가지고, 어. <laughs> 칼 맞으면 그나마 다행이지. 칼로 어떻게 멘징하면은, 예. 총 맞으면 바로, 예, 끝나는 거고, 깡통 차는 거고. 어. 칼 맞으면 그래도 멘징할 수 있지 않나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가자. 야, 여기 지금 사십 원에서 칠십 원 사이? 예, 여기서 엄청나게 왔다 갔다 하고 있네. 아, 역시 내가 사면 횡보인가? 정말 국룰이네. 아, 국룰이 아니라 첫룰. 아, 갈 때가 됐는데 왜 안 가냐. 아, 이거 갈 때가 됐다, 뭐 오를 거다 이런 소리 하면 안 되겠다. 그럼 막 지금이라도 사실 거 아니야. 아, 이 주식은 곧 폭락합니다. 이 주식은 곧 폭락합니다. 망했습니다. 사면 안 돼요 지금. 아, 이거, 아, 사면 안 돼요. 어, 이거 떨어지겠네. 딱 보니까 뭐 여기, 어, 한 천사백 원까지 떨어지겠는데. 이거 이거 샀다가는 그냥 집 한 채 날리겠는데. 사면 안 돼요. 에이치엠엠이요? 에이치엠엠 재밌어요? <laughs> 뭐, 뭐, 무슨 일이고? 한 번에 탈출 기회는 좋네. 에스케이는 어떻게 됐나요? 야, 계속 떨어지네, 에스케이. 이런 것도 지금 들어가신 분들 계실 텐데. 어우, 엘컴 간다. 어, 가자. 아니, 이 슈팅이 좀 약한데? 어? 제대로 한번 가자. 아, 이거 나도 안 보고 있다. 채팅 보고 알았네. 엘컴. <laughs> 우, 현대바이오. 이거 무슨 일이고? 아, 내 거나 봐야지. 어, 갑시다. 이거를, 아, 뚫릴지 모르겠네. 이게 뚫려야 되는데. 가자. 샤, 르, 르. 오케이. 뚫린다! 뚫렸다. 이게 나야.
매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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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달달하다.
주문 접수 완료.
그래, 난 여기서 내 나의 그릇은 여기까지다. 더 갈라면 가라. 오케이. 또 다른 종목 찾아볼까? 아, 근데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네. 난 좀 빨리 저렇게 될 줄 알았는데 천육백십 원에 팔았네요. 아우, 감사합니다. 예. 방금 타점이 두 개 들어갔나? 세 개 들어갔나? 천이었나? 천오백이었나? 천오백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. 아, 아무튼 생각보다 좀 오래 걸렸어요. 아, 저는 그래도 세 시 되기 전에 한번 슈팅을 줬네. <laughs> 이게 우리야 하시는 분이 없는 거 보니 오늘따라 들어간 사람 없다고요? <laughs> 아, 자, 저번에 저, 제가 그 익절할 때 다들 이게 우리야 하고 정말 채팅에 대동단결해서 치시더라고. 그렇게 따라 사지 말라고 해도 어, 사시는 분들 계셔. 와, 많이 떨어지네. 야, 지금 이거 거의 뭐 정수리에서 팔았는데? 내 그릇이 아니라 내가 잘 팔았네. 내 그릇이 적었던 게 아니네. 여기서 팔았는데. 와. 그래, 그동안 따라 들어가서 많이 물리셨죠? <laughs> 리노, 아니, 리노스부터 <laughs> 시작해서. 아, 죄송합니다. 아, 그러니까 제발 따라 사지 마세요. 아. 야, 기가 막히게 오십 원에서 계속 튕겨 오르긴 하네요. 어. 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예. 프로그램 매매 보이시죠? 거의 뭐 아까 제가 시작했을 때, 아, 이때, 예, 이때 두 시 이십오 분 이때쯤에 육백 원대에서 이렇게 다 팔아 제꼈죠. 그리고 오십 원, 육십 원 또 매집하더니 방금 제가 팔았을 때, 예, 육백십 원, 육백오 원에서 또 팔아 제꼈어요. 그러면 말 그대로 프로그램 매매잖아요. 이 정도로 프로그래밍이 돼 있다는 소리예요. 그래서 뭐 이게 정확하지는 않지만 백 퍼센트 이거, 이게 뭐 이것만 따라가진 않지만 그래도, 예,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이번엔 다시 팔지 않을까 하고 저때 팔았어요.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아, 저기서 그냥 내리 꽂아버리네 또. 그리고 저는 지금 또 뭘 보고 있겠습니까? 아까 얘네들 매집했던 예, 여기 사십 원, 육십 원 이 사이 여기서 또 사나 보고 있어요. 이게 지금 예, 매수하는 세력은 따로 있어요. 매수하는 세력은 따로 있는데 매도하는 세력이 지금 이 프로그램하고 좀 관련이 깊은 것 같아요. 제가 이 호가창이랑 프로그램을 계속 보고 있으니까. 그래서 매수 타점은 사실 뭐 그냥 제가 어, 저 알아서 잡은 거고, 매도 타점만 프로그램을 좀 참고했습니다. 야, 많이 떨어지네. 아우, 따라 사서 수익 보셨다는 분들은 이거 축하를 드려야 될지 혼을 내야 될지 이거, 이거를 모르겠네. 나도 어떻게 해야 돼 이거. <laughs> 아, 사십 원에 마무리했네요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도 하락장이었네요. 많이 선방하셨길 바라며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천전개미였습니다. 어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. 그럼 저는 또 재밌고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천전개미였습니다.